자, 이 시간에는 지방족 탄화수소 유도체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꼭 학습을 하셔야 될 부분은 뭐냐면 알코올류에 대한 게 좀 중요해요. 알코올류를 분류할 때 이제 차수별로 또는 가수에 따라서 분류하는 방법을 좀 아셔야 되고, 또 알코올이 일 차 산화 반응했을 경우, 이 차 산화 반응했을 경우에 어떤 물질들이 생성되는지 그 정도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선 알코올의 분류부터 좀 알아보도록 할게요. 우선 두 가지 방법이 있는 건데, 하나는 오에이치 개수에 따라서 분류하는 방법이에요. 예, 그 다음에 아, 책에서 순서대로 이제 차수부터 할게요. 차수부터. 차수에 따른 거. 자, 차수에 따라 알코올 분류인데, 우선 오에이치를 가지고 있으면 알코올이라고 보는 거죠. 자, 알코올류는 알킬기에 오에이치가 붙어 있는 경우인데, 일 차 알코올이라고 하는 것은 오에이치가 붙어 있는 탄소가 다른 탄소 몇 개하고 붙어 있느냐라는 얘기예요. 자, 예를 들면 자, 씨에이치 쓰리, 씨에이치 투, 오에이치 했습니다. 자, 이 경우 구조식 그려보면 자, 탄소 중심으로 수소 있고요, 수소 두 개 있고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보세요. 지금 오에이치가 붙어있는 요 탄소가 다른 탄소 하나하고 결합하고 있죠. 그래서 일 차 알코올이라고 표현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런 경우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에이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씨에이치 쓰리, 씨에이치 쓰리. 그렇다면 오에이치가 붙어있는 탄소가 다른 탄소 두 개하고 결합하고 있단 말이에요. 이런 게 바로 이 차 알코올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런 거 한번 볼게요. 씨에이치 쓰리, 씨에이치 쓰리, 씨에이치 쓰리. 그러면 오에이치가 붙어있는 탄소가 다른 탄소 몇 개요? 세 개. 이게 바로 삼 차 알코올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에이치가 있는 C에 탄소에 붙어있는 알킬기의 수에 따라서 일 차 알코올, 이 차 알코올, 삼 차 알코올로 분류한다는 거 먼저 기억해 두시고, 두 번째로 그 다음에 오에이치의 개수, 오에이치가 몇 개냐? 하나면 일가 알코올, 두 개면 이가 알코올, 세 개면 삼가 알코올이 된다는 뜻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씨 투 에이치 파이브 오에이치라고 하는 건 이런 경우죠. 자, 오에이치 몇 개 붙어 있습니까? 하나죠. 그래서 일가 알코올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지금 예를 들어서 이와 같이 오에이치가 두 개 붙었습니다. 그럼 씨 투 에이치 포 오에이치 투가 되는 거죠. 오에이치가 두 개 붙어 있으니까 이가 알코올, 이거 바로 이제 에틸렌 글리콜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와 같이 프로판에서 수소 세 개 대신에 오에이치가 치환된 경우, 이 경우는 씨 쓰리 에이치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인데 오에이치가 세 개. 그럼 오에이치 세 개니까 뭡니까? 삼가 알코올.
자, 그래서 알코올을 분류할 때는 이렇게 오에이치가 붙어있는 탄소가 다른 탄소 몇 개하고 결합하고 있느냐, 하나하고 결합하면 일 차 알코올, 오에이치가 붙어있는 탄소가 다른 탄소 두 개하고 결합하고 있으면 이 차 알코올, 오에이치가 붙어있는 탄소가 다른 탄소 세 개하고 붙어있으면 삼 차 알코올. 이렇게 차수별로 구별할 수 있는 방법과 오에이치 개수 따른 거, 하나면 일가 알코올, 두 개면 이가 알코올, 세 개면 삼가 알코올이 된다. 이건 반드시 좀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시험에서 많이 나오는 건데 알코올의 산화 반응에 대해서 물어봅니다. 자, 알코올이 산화 반응. 일 차 알코올은 산화 반응하면 첫 번째 산화 반응하면 알데히드가 되고 다시 산화 반응을 하면 카르복실산이 된다는 얘기예요. 자, 일 차 알코올, 알킬기 씨에이치 투 오에이치. 오에이치 붙어있는 탄소가 다른 탄소 하나하고 결합하고 있으니까 당연히 일 차 알코올이 되겠죠. 일 차 알코올입니다. 자, 이 경우에 만약에 산화 반응을 한다. 수소가 두 개 떨어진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면 알킬기에 씨에이치오가 붙는 알데히드 화합물이 되고 다시 또 산화 반응을 통해서 산소가 하나 붙어서 알씨오에이치라고 하는 카르복실산이 된다. 이건 반드시 암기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오에이치 붙어있는 탄소가 다른 탄소 두 개하고 결합하고 있어요. 이렇게 알킬기. 그럼 이 경우 이 차 알코올이잖아요. 이 차 알코올. 자, 이 차 알코올인데 이 이 차 알코올의 경우에는 산화 반응을 하면 수소가 두 개 빠지면서 산화 반응을 하면 알, 씨, 그 다음에 알 다시 이와 같이 케톤류로 바뀐다 이 말이에요. 이렇게 케톤류가 생기죠. 예. 그래서 알코올을 일 차 알코올의 경우에는 일 차 산화 반응 때 알데히드, 이 차 산화 반응하면 카르복실산, 이 차 알코올은 산화 반응을 하면 아니, 케톤류가 생성이 된다. 이건 반드시 좀 암기가 필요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에테르 화합물에 대한 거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에테르 화합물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둘 점은 알오알 다시, 여기서 알 다시라고 하는 것은 여기는 알킬기가 다를 수도 있고 같을 수도 있고 그런 얘기예요. 같게 되면 이렇게 표현하겠죠. 이렇게. 자, 우리 뭐 알고 있는 거 있어요? 예를 들어서 산소를 중심으로 씨 투 에이치 파이브, 씨 투 에이치 파이브 하면 이거 뭡니까? 에틸기가 두 개니까 디에틸 에테르. 자, 만약에 씨에이치 쓰리라고 하는 게 양쪽에 달라붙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디메틸 에테르. 자, 여기는 씨에이치 쓰리고 여기는 씨 투 에이치 파이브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에틸 메틸 에테르, 이런 물질이 되겠죠. 자, 그래서 산소 원자에 두 개의 알킬기가 결합된 화합물을 이제 에테르 화합물이라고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알데히드 화합물은 알킬기에 씨에이치오가 오는 경우 일반적으로 알킬기에 씨에이치오가 오게 되면 알데히드가 되는 겁니다. 보통 알데히드 화합물은요, 산화가 되게 되면 카르복실기가 되는 경향이 강해서 보통 강한 환원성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페일링 용액을 환원하게 되면 산화제일구리의 붉은 침전을 만들거나 암모니아성 질산은 용액을 환원해서 은을 유리시켜서 은거울 반응을 한다든가 알데히드 검출에 이용된다 이런 얘기예요.
자, 그리고 알킬기에 만약에 씨오라고 하는 게 왔다. 그럴 때는 케톤 화합물이 되겠습니다. 케톤 반드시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알킬기에 씨오오에이치, 이 경우에는 카르복실산, 그리고 알킬기에 씨오오알 다시 이렇게 되면 에스테르 화합물. 요건 그냥 교재에 있는 내용 정도만 기억해 두시면 되고요. 요 부분에서는 여러분들이 반드시 학습을 해야 될 부분은 알코올류 분류하는 방법, 차수에 따른 거, 가수에 따른 거, 그리고 알코올을 산화 반응을 시키게 되면 일 차 알코올 산화 반응하면 어떤 물질이 생성이 되는지, 이 차 알코올 산화 반응을 시키면 어떤 물질이 생성되는지, 그 정도가 시험에 대비한 좀 중요한 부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